아니 다 오셔요.
의원님들 앞으로 오세요.
다.
자, 사진 좀 찍게 포즈 좀 취해주세요.
아니,
자, 사진 좀 찍게 포즈 좀 취해주세요. 화이팅 한번 하시죠. 화이팅 한번.
파이팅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해주셔야 될 거예요. 네, 앞에 조금 저기.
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정정당당 정정순 화이팅!
한 번 더 그냥 그대로 계세요.
현수막이요. 오른쪽이요. 네.
잠깐만요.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하시죠 뭐. 잠깐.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예쁘게 잘 찍어주시고.
네, 제가 할게요. 어, 제가 할게요.
키가, 키가 좀 커야 돼.
네.
그 뒤에 우리 나오셔요. 왜 거기 계시지? 아니, 이리 나오셔요. 예, 이리 나오셔. 나오시라고 그래, 나오. 변호 씨, 뒤에 나오셔.
운영위원장님.
아니, 교수. 시간이 시작해도 되겠죠? 네, 아침 이른 시간 감사합니다. 이십일 대 상당구 국회의원 출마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우선 이렇게 일찍 오신 우리 저 충북 언론을 이끌어 가시는 기자분들께 절 한번 하고 하겠습니다.
마이크가 다 넘어졌어.
존경하고 사랑하는 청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상당 구민 여러분, 저 정정순은 오늘 청주시 상당구 지역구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 오기 전에 우암산의 삼일공원에 다녀왔습니다. 정치의 길로 들어섰을 때의 초심과 지금의 각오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기 위해서입니다. 그 자리에서 그동안 제가 수없이 자문하고 반추했던 이 길이 진짜 내가 말뿐이 아니라 시민과 국가를 위해 가려고 하는 길인가, 과연 나는 그렇게 잘할 수 있을까를 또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부족함이 많은 저지만 아직도 제 안에 펄펄 끓어넘치는 열정과 고향사랑, 그리고 공직 경험으로 정말 청주시와 상당구, 더 나아가 국가를 위해 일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함을 확인했습니다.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지난 삼십팔 년 동안 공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저를 키워준 고향 청주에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독립운동에 몸 바치신 우리 충북 출신 민족대표 다섯 분의 동상에 머리 숙여 참배하면서 초심과 각오를 더욱 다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회의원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국회의원은 갑질과 특권이 아니라 나라의 법을 잘 만들고 국정을 잘 감시하고 지역구 예산을 잘 따오면 됩니다. 만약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응하는 법률, 부자가 아니라 서민과 여성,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를 담은 법률, 정치개혁과 기득권 타파를 통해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 수 있는 법률 재개정에 앞장서겠습니다. 또 의원의 기본 책무인 국정감사, 예산안 심사에 철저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의원은 우리 지역을 위한 예산을 확보해야 하는데, 이것은 제가 예산의 편성과 집행을 다루는 행안부 지방재정국장과 실장을 했던 경험과 인맥이 있어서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습니다.
우리 지역으로 중앙정부 예산이 많이 내려와야 일자리도 생기고 돈이 돌아서 지역경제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반 동안 더불어민주당 상당구 지역위원장으로서 관내 여덟 개 동과 다섯 개 면 곳곳의 지역 주민들과 함께 지역 현안들을 토론하고 현장을 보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상당구는 중심과 기준, 기개를 상징하는 철당간에서 보듯이 고려시대부터 천년 넘게 국토의 중심 도시로서 성안동을 비롯한 도심은 인문, 철학, 역사가 넘쳤고 주변으로는 우암산, 상당산성, 양성산, 옥화자연휴양림, 대청댐과 청남대, 문의문화재 단지 등 대규모 녹지와 휴양 관광자원을 갖고 있는 발전 가능성이 무한한 곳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상당구는 지난 십여 년간 변한 게 별로 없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빈약한 재정을 가진 지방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중앙정부의 예산 지원과 지역민원의 국가정책 반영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대통령, 집권여당, 도지사, 시장, 시도의원들 간 긴밀한 소통과 협조가 필수적입니다. 지금 우리 상당구는 대통령, 도지사, 시장 그리고 대부분의 시도의원님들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입니다. 이러한 절호의 시기에 이런 분들과 긴밀한 협조를 위해서는 힘있는 여당 국회의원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주민들의 말씀에 저는 더욱 용기와 사명감을 느낍니다. 저는 우리 상당구를 지역별 특색과 자원을 활용하면서 친환경적으로 개발하여 천년도시, 국토의 중심도시, 교육도시로서의 자부심 회복은 물론 일자리 만들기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전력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주시민과 상당구민 여러분, 저 정정순은 앞으로 국회의원이 되더라도 더욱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주민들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정부 여당과 협력하여 우리 지역을 위한 예산과 정책을 반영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그래왔던 것처럼 남보다 더욱 열심히 공부하고 국회 일을 해서 최소한 국민 세금으로 주시는 월급값은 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저를 꼭 지켜봐 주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팔 일 더불어민주당 청주시 상당구 국회의원 예비후보 정정순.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젊은 청년들은 어떻게?
제가 상당구 지역위원회 위원장을 하면서 어, 요즘에 청년들이 많이 아프잖아요. 또 정치에 청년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청년 문제를 직접 함께 논의를 해야 된다 해서 가장 먼저 한 게 청년위원회와 대학생위원회를 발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친구들의 어떤 청년의 문제는 젊은 친구들과 끊임없는 토론을 거쳐서 이제는 정치에 관심도 갖고 정치에 입문도 하고 정치에 토론도 해서 청년의 젊은 이들의 목소리가 이 국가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청년 대학생위원회 소속 우리 젊은 친구들이 오늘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
정의당으로, 정의당으로 가고 나서 새로 다 뽑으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새로 구성된
예.
그 경선 후보 중에 여러, 여러분이 거론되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현장 예비 후보도 뭐 혼자 하셨는데 가장 좀 자당에서 경쟁 후보로 생각하신 분은 어떤 분이신가요?
뭐 다 경쟁력이 있지만 제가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크게 개의치는 않습니다.
겁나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 보도자료에 보면 지난 십 년간 변하는 게 하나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힘 있는 집권 여당의 국회의원이 나와야 된다고 그러셨는데 예전에 한나라당이나 새누리당 시절에 그 우리 이시종 지사님 빼놓고는 다 집권 여당이었거든요. 그때도 사실 달라진 게 없는데 이번엔 달라질 게 있을까요? 혹시?
어, 사실은 상당구가 달라진 게 없다는 게 눈에 띄는 이제 그런 정책적인 대안이 수립 못된 부분도 있고, 또 현재 하고 있는 다양한 국책 사업들이 예산이 집중적으로 투입되지 못하니까 계속 매년 뭐 일정 부분 조금 하다 말고 조금 하다 말고 해서 상당 국민이 느끼는 피로감 내지는 어떤 뭔가 갈망, 갈증 이런 욕구가 대단히 심하다. 그래서 최근에 어, 공예 단지라든지 뭐 여러 가지 시도는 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이 어, 정부 여당과 함께 집권당과 함께 힘있게 추진돼야 한다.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 대청댐 문의 수변구역 주민들의 피해가 크거든요. 사실 이시종 지사가 공약으로다가 그 어떤 제한을 좀 풀어주는 것처럼 얘기를 하셨는데 아직 반가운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어요. 사실 저도 문의 쪽이 고향인 기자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 가지 반사이익은 얻은 것도 있지만 사실은 오랫동안 규제에 묶여가지고 어려움이 있는데 만약에 실제로 여의도 정치 하시게 된다면 그런 부분을 좀 해소할 수는 있으신가요?
물론 이제 푸는 문제는 오랫동안 해온 거기 때문에 그게 쉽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그, 그걸 통해서 문의는 천혜의 자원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역으로 그러한 보존된 자원을 이용해서 문화와 예술, 환경 쪽으로 해서 좀 특화된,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문의에 와서 살고 싶어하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런 걸 역으로 이용하는 쪽으로 전략을 바꿔서, 물론 그 지역 주민들이 느끼는 과도한 규제에 대한 문제는 일부 좀 해소를 해 나가되, 그렇지만 그런 천혜의 자원을 활용해서 세계적인 풍광과 자원을 갖고 있는 어떤 문의 지역이라면 우리가 다른 쪽으로 좀 어, 개발, 보존 내지 활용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관련된 정책과 관련해서는 별도 시간 되면 준비를 해서 기자분들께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예. 지금 뭐 예비 후보 등록하신 분은 일단은 그 후보님
예, 저밖에 없.
이지만 출마가 이제 거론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그 가운데 지금 도종환 의원이 이쪽으로 뭐 지역구로 옮겨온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그거와 관련해서 만약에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진다거나 이런다고 한다면 뭐 어떻게 그 계획하고 계신 거나 이런 게 있으신지.
제가 볼 때는 현직 국회의원이 자기 지역을 버리고 다른 데로 온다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일이고요. 그것은 현직 국회의원에 대한 어떤 면에서 보면 조금 음, 속된 표현으로 하면 출마를 못하는 한은 있어도 출마 지역을 변경해서 하기에는 그쪽 지역 구민들 또 이쪽으로 오셔도 이 지역 구민들에게 설득력 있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정치라는 것이 어떤 변수가 있어서 하게 된다면 저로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많은 국정개혁 과제를 추진하지 못하는 이유가 과반 의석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문재인 정부 출범 초기에 많은 개혁 과제가 있으면서도 그게 다 국회 문턱에서 좌절된 이유가 안정된 과반 의석 확보를 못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청주시와 또 대한민국을 위하 또 당을 위한다면 어떤 상황이 전개돼서 저보다 훌륭한 또 당선 가능성이 높은 그런 분이 나와서 정말 상당을 위해서 발전시키고 있다면 저는 제가 크게 용단을 내릴 그런 자세는 돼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현재 논의되고 있는 과정에서 초기에 경제부총리가 거론되기도 하고 했습니다만 이런 것은 어디까지나 일부, 일부 이런 쪽에서 얘기가 되는 것이고 진정으로 지역 국민을 생각하고 또 상당과 이런 지역을 생각한다면 그런 가정은 성립하기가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어, 후보자님께서는 그동안 그 행정부지사라든지 관직의 <clears throat> 그 경로를 이렇게 쭉 훑어보면은 민주당 쪽보다는 보수 정당인 한국당이나 이런 쪽으로 갈 거라고 당초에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 서 계신 자리가 민주당 쪽이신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갖는 게 왜 그쪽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가셨냐. 예를 들면은 다른 지역구의 의원님처럼 이 당색이 너무 옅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질문을 하세요. 그리고 뭐 이 그 현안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어느 의- 후보님이나 발전시키겠다고 하는 거는 똑같거든요. 근데 나중에 여의도에 들어 입성하시게 되는 분들 중에서 다들 그 당색이 옅어서 사실 큰 그림에서 자꾸 우왕좌왕하고 그런 그런 그 어, 사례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 후보님은 그런 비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시장 경선 때도 일부 그런 논란이 있습니다만 공직자는 당의, 당색이나 당의 추호의 색깔을 내본 적이 없습니다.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삼십팔 년간 공직생활을 했고요. 제가 정치를 한다고 마음먹은 다음 과연 정당을 선택해야 됐고, 당시 청주를 발전시키고 청주를 세계적 도시로 하기 위해서는 정부 여당의 힘 있는 힘이 필요했고, 또 농부의 셋째 아들로 태어나서 정말 흙수저 출신으로 정부 중앙부처의 재정세제를 총괄하는 국장과 실장, 도의 부지사를 역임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제 사십 년의 삼분의 이 이상을 중앙부처에서 법률을 제정하고 개정하는 일을, 또 예산을 편성하고 하는 일을 해왔다는 거죠. 그 메커니즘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국회의원님들과 소통하고 했기 때문에 그런 일에 대해서는 자신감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색깔을 얘기한다는 것은 오로지 국민을 보고 국가를 위해서 일했던 그 중심에 서 있었는데 왜 그랬느냐는 것은 일부, 일부 저를 일부 폄하 내지는 디스하기 위한 얘기일 뿐이지 저의 본심과는 전혀 관계가 없었다. 또 지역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우리 청주의 경우에 간혹 그런 효과가 있어요. 집권 여당과 반대로 뽑아서 항상 어긋나게 하는, 그렇게 해서는 결국 지역의 큰 발전의 동력을 확보하기 어렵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집권 여당 하에서 시장을 안정적으로 해야 되는데 당을 선택하지 그 상황에서 내가 야당 시장을 가면서 내가 청주를 세계적 도시로 발전하겠다.
원래 제 자신, 자, 자신이 어렵게 자랐고 저희 아버지는 그 어려운 군사 독재 군기 시절에도 김대중 신익희 선생 유세장이 쫓아다니고 한다고 고무신 뭐 하나 못 받았던 그런 환경에서 자랐는데 저를 그런 식으로 보는 것은 공직자로서의 올바른 길을 선택해 왔기 때문에 혹시나 그렇게 보지 않았나 싶, 저 자신은 전혀 그렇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국정의 큰 흐름에서의 메커니즘, 또 재정과 세제에 대한 정확한 이해, 또 청주 출신으로서의 지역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이 결국은 국정의 동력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 지역도 모르는 사람도 와서 충북에 와서 관직을 하고 국회의원을 하는데 여기서 자라서 태어나고 공부하고 자랐던, 그리고 시와 도와 중앙에서 왔던 일했던 사람이 그런 경력을 활용하면 더 잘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저의 선택에 대해서는 추후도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후보님 그 아니 질문하시죠.
그리고 예, 지금 후보님 이렇게 이 보도자료 내신 걸 보면은 이 다른 후보님들과 틀리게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편지 형식으로 쭉 써놓으셔갖고 뭘 강조하려고 하는지 기자들이 좀 그 좀 혼란스러운데 지금 말씀하신 그 맥락에서 보면은 행정의 전문가 요런 거를 지금 강조하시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두 개, 두 가지입니다.
예.
하나는 지역 발전을 하려면 집권 여당, 도지사, 시장하고 또 지역을 책임지는 도의원님, 시의원님들하고 궤를 같이 해야만 그 지역이 발전하, 발, 발전할 수 있다는 게 큰 한 축이고요. 두 번째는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국가재정, 국가와 지방행정을 통틀어서 청주시 부시장, 충북부지사, 중앙의 국장, 실장, 새마을운동의 총장까지, 또 정치적으로는 시장 경선 과정, 민주당 상당 지역위원장을 일 년 반이, 반 동안 해왔던 이러한 경험들을 활용해서 지역 발전을 확실히 견인하겠다. 이런 두 가지 흐름이라고 보면 되죠.
예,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이광희 전 도의원이 와서 어, 자기 같은 지역구의 오제세 의원이 월급쟁이 국회의원이라고 이렇게 비판을 하고 가셨거든요. 그분들이 그 늘상 연말이 되면은 의정 보고를 통해서 자기가 얼마만큼의 국비를 따왔는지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시는데 나중에 가서 큰 일을 못 하신다 하는 지적이 바로 큰 이상, 큰 비전이 없어서 어, 정책위 의장, 원내대표, 당대표 이런 데 도전을 못한다 이런 지적을 하셨어요. 그 후보님은 지금의 이런 그 우리 지금 기자회견장에서 지금 발표하신 것 갖고서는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과연 지역의 큰 인물인가, 이걸 그 이 반추해내기가 어렵거든요. 그 부분은 좀 한번 크게 좀.
그러니까 지역의 인물도 지역에서 키워주는 겁니다. 사실은. 지역에서 자라서 공부했고 청주시의 시장, 시장 권한대행, 부지사, 지사 권한대행, 중앙부처까지 섭렵한 어느 면에서는 국회의원이 됐든 행정가가 됐든 준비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지역 토박이에게도 기회를 주, 주고 만약에 제가 사선 국회의원을 이기고 국회 입성하면 초선이지만 재선, 삼선에 버금가는 그런 힘이 있는 국회의원으로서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집권 여당이기 때문에 집권 여당의 프레임을 활용해서 지역을 위해서 충분히 큰 그림을 도지사, 시장, 또 지역의 도의원님, 시의원님하고 함께 그려나갈 수 있는 여건이 대 갖춰졌다는 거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야당, 오로지 상당구만 야당 국회의원이 돼가지고서는 지역 발전을 견인하는데 분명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후보님, 저 질문 좀 간단히 하나 더 드릴게요.
예.
사실 지난 지방선거 때 어, 그 현장에서 자주 뵀는데요. 그때 이미 입당 후 정치활동은 민주당이 처음이기 때문에 나에게 색깔 의혹을 제기한 건 잘못됐다고 이미 그때 해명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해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지사 시절을 보내셨잖아요. 그 전에 지금 현재 경쟁 구도로 봤을 때 저는 지금 말씀하신 게 사실이라면 당내에서도 인정해서 본선 진출도 가능하다고 보시는데, 그렇다면은 부지사 시절에 모셨던 그 정우택 현 국회의원 과연 싸움이 가능하실까요? 지금?
그 싸움은 예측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라고 비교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게 결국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
지사를 모신 건 뭐 이시종 지사님도 모셨고 또 정우택 지사님도 모시긴 모셨지만 정치라면 또 그분들도 또 위에 선배분들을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경쟁해서 다 하신 분들 아닙니까?
음.
정치의 생리상 그 경쟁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당하게 정말 어, 뭐 본분을 지키면서 경쟁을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역을 위해서 제대로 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끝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사실은 앞서 질문을 드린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그 아까도 어떤 기자가 질문했지 않습니까? 사실 죄송하지만 도종환 찬스라고 그 자당 내에서도 중량감이 상대 후보에 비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자꾸 아, 아까 말씀하신 김동연 전 경제부처 저기 응? 그 장관이라든지 또는 또다시 도종환 지역구 의원, 어, 도종환 의원 자, 그, 그분은 사실은 흥덕도 계속 나가고 싶어 하시잖아요. 근데 자꾸 상당 지역으로 자꾸 거론되는 게 당내에서 나오지 않으면 사실은 그게 흘러나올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그냥 우스갯소리로 다 도종환 찬스라고 봤을 때 당내에서조차도 좀 어, 후보님에 대해서 좀 인정을 해주지 않는 건 아닌가, 혹시 그런 생각 안 하시는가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예.
민주당 지역위원회 위원장을 공모할 때 중앙당에서 다 검증을 한 겁니다. 또 이번에 후보 검증을 별도로 중앙당에서 했고요. 지역에서 부지사나 중앙의 재정세제국장 실장을 역임하고 또 지역위원장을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커리어를 샀으면 이제는 지역에서 그런 인물을 키워줘야 할 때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 인물들이 가서 지역을 위해서 일을 해야죠. 물론 저도 국회의원이 돼서 장관하면 그만큼 새로운 스펙이 생기는 거죠. 타 지역에 지금 장관하시는 많은 분들은 결국 부지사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그 지역에 인물을 만들어내는 거죠, 사실. 그래서 이제는 정치에 물론 많이 정치를 혐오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제는 그걸 뛰어넘어서 무관심하기보다는 지역 인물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지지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좀 길을 열어줘야 된다. 오로지 스펙만을 바라보고 과연 그런 스펙이 우리 일반 어려운 시민들의 어려운 점을 귀담아 듣고 겸손한 자에서 일을 할 거냐, 또 다른 각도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러한 것들이 이번 기회가 좋은 기회다. 네, 오히려 많은 분들이 어떤, 음, 시민들의 또 어려운 사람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귀담아 들어주고 젊은이들과 소통하고 이러한 정말 형님 같고 아저씨 같은 고향의 동생 같은 이런 친구들이 이제는 국회에 들어가서 진정으로 어려운 부분을 무슨 큰 정치에 의한 거대 담론보다는 우리 삶을 좀 하나씩 바꿔나가는 그런 역할을 좀 저는 착실히 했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요 정도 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